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비체인을 집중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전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누차 얘기를 여러분들에게 드렸지만 비체인이 이번 그 재단의 실수로 인해서 비체인이 해킹을 당했었어요. 근데 그 피해가 시장에는 전혀 피해가 없게 했고, 그 다음에 그 도둑맞은 7억 2,700만 개가 동결되었다는 오늘 공지가 떴습니다. 이 동결이라는 것은 거래를 못하게 막았다는 거죠. 근데 이것을 다시 시장에 내놓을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소각이라고 봐야 됩니다. 그러면 비체인이 총 발행량이 8억 6,716만 개인데 여기서 7억 2,700만 개가 빠지면 1억 4천만 개밖에 없다는 얘기. 이거는 대단한 그 유저들한테는 굉장한 호재의 뉴스입니다. 본의 아니게 그 코인을 가격을 뭐 올리기 위해서 하는 수도 있지만 이 발행량이 많고, 그런데 이것을 지금 총 오늘 그 여기에 제가 이제 글을 급하게 써 올렸는데, 비체인 거래량은 빗썸 바이낸스에서 거래를 가능하고 총 발행량은 약 8억 6,716만 개입니다. 근데 이번에 그 해킹을 돼서 도둑놈들이 가져간 것을 비체인 자체에서 딱 다 긁어 모아서 막아놨어요. 그리고 바이낸스 및 그 빗썸 이 거래소에서 거래를 못하게끔 이 도둑놈들이 물건을 훔쳐가지고 지갑을 굉장히 많이 만들어줬나 봐요. 그래가지고 그 지갑을 다 동결해버리고. 안녕하세요, 에너지수도님. 어서오세요. 식사하셨나요?
LA 수도님도 비체인 들고 계시죠? 오늘 깜짝 놀랄 만한 그런 비체인 뉴스가 떴습니다. 뭐냐면 며칠 전에 그 도둑놈들이 해킹을 한 것을 비체인 쪽에서 동결을 시켰어요. 그 물량을. 근데 우리도 알고 있다시피 이 비체인은 8억 6,716만 개밖에 없어요. 아주 소수의 그 코인이었죠. 그런데 이놈들이 가져간 게 약 7억 2,700만 개를 갖다가 팔아먹으려고 했던 것을 비체인 자체 내에서 동결을 시켰습니다. 이 동결은 다시 시장에 나올 수도 없는 거고, 뭐 하루 이틀 그걸 동결을 하는 것이 아니라 얘는 소각이라고 봐야 됩니다. 그러면 시중에 비체인이 나와서 거래가 될 수 있는 것은 약 1억 4천만 개, 1억 4천만 개. 코인 치고는 빗썸 다음으로 적죠. 근데 지금 빗썸에는 좀 가격이 오르고 있나요? 바이낸스는 지금 많이 뛰고 있습니다. 바이낸스가 지금 얼마까지 치고 올라갔나 보니까 뭐 그렇게 많이 뛰진 않았는데 우리보다 정보가 빠른가 봐요. 우리 빗썸에 있는 유저들보다 바이낸스 쪽에 있는 유저들이 <coughs> 정보가 빠른가 봐. 지금 그렇게 되면은 아마 이 7억 2,700만 개가 동결이 된다, 소각이 된다. 그건 여러분들 이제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시간에는 제가 저번에도 누차 말씀을 드렸지만 이 내용입니다. 중국 최대 블록체인 회사 비세이 자사에서 출발하여 2년간 개발 끝에 2017년도 8월에 런칭하였다. 총 발행량은 경우 약 8억 6,700만 개로 한정되어 있으며 이더리움 블록체인 기반으로 비영리 재단이 관리하고 있다. 근데 이번에 그 불미스러운 일이 생겼는데 그 물량이 <laughs> 대단히 많았어요. 그거를 다 동결시켜 버리겠답니다. 이게 중국입니다. 이게 중국이에요. 감히 어느 나라에서 하지 못할 거를 해버리는 게 이 중국입니다. 대단한 거죠.
우리나라 같으면 어물쩡하게 뭐 주물럭주물럭 하고 그냥 넘어가면서 어쩌기 하겠지만, 얘네들은 도둑놈이 물건 가져간 거는 그냥 싹 쓸어버리겠다. 없애버리겠다. 나머지 1억 7천만, 1억 4천만 개 가지고 하겠다. 이 가격은 여러분들이 이제 오를 것이냐 내릴 것이냐 그것은 여러분들 판단에 맡기고, 거래소는 빗썸하고 바이낸스에서 거래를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빗썸에는 지금 6.4원, 411원이 지금 가고 있네요. 근데 꾸준히 우상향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중국의 그 식품의 그 추적 시스템을 블록체인화한 최초의 중국에서 승인한 코인을 승인한 것은 중국 당국이 승인한 것은 비체인이 지금 최초입니다. 최초이고 지금 알게 모르게 많이 밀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중국 당국에서 비체인을. 그래서 2020년 3월 31일까지 모든 식품을 추적 시스템 블록체인화를 해라 라는 지시가 떨어졌답니다. 어디에? 비체인에. 그래 이제 비체인은 그동안에도 계속 개발을 해왔고, 루니썰이 누니가 계속 마케팅을 잘했어요. 그런데 이제 이번에 그 불미스러운 일을 해서 그 사람들이 그 이번에 공지를 보니까 그 해당 관계자는 봉급을 50% 삭감하고 또 책임자는 문책 퇴사를 시키겠다. 이러한 아주 단호한 조치를 또 취했어요. 그 해킹을 해도 그 담당자가 일을 대처를 잘 했지만 그거에 대한 그 벌칙은 상벌 제도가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바로 이런 것을 우리는 이런 코인을 찾아내야 됩니다. 아물쩡하고 그냥 주물럭주물럭 해갖고 넘어가는 이러한 코인들은 멀리 못 가요. 어느 상황에 난관에 부딪히면 그냥 포기하고 나갑니다. 걔네들은. 그러니까 코인을 고르실 때 이 비체인이 꼭 좋다는 건 아니지만 저는 이렇게 긍정적으로 내다보게 되어 있습니다. 처음에는 본사는 싱가포르에 있지만 중국 당국에서 밀고 있는 코인이고, 그래서 중국을 믿지는 않지만 또 중국을 배제하고 코인을 얘기해서는 안 돼요. 근데 이번에 비체인이 해킹을 당하면서 그거를 대처하는 것을 굉장히 주의 깊게 봤습니다. 근데 그렇게 해킹을 당했는데도 가격은 굉장히 방어력이 좋았습니다. 네, 이걸 보고 깜짝 놀랐어요. 다른 거 같이 뭐 이런 거를 다른 코인들은 한번 해킹 당하면은 주춤주춤하고 뭐 난리를 치는데 아주 이번에 아주 대범하고 담력이 있더라. 그리고 일 처리하는 거 보니까 굉장히 퍼펙트했어요. 이 정도면은 믿고 나갑니다. 저는 다시 춤에 들어갑니다. 지금 그 한 200만 개 들고 있는데 그 이상으로 더 한번 구매를 해볼 생각이에요. 근데 지금 가격이 빗썸이나 바이낸스가 굉장히 방어력이 좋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어느 선까지 제가 4원대 들어갔는데 5원대만 다시 내려와주면은 비트코인 한 3개 팔아가지고 사보려고 그랬는데 도대체 안 내려와요. 그래가지고 다시 이점에서 들어가야 되지 않느냐. 자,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또 하나 소개를 해드릴게. 암호화폐 여기 보시면 조금 확대를 해볼까요? 여기 보시면은 암호화폐 종류, 그 다음에 암호화폐 종류 및 국가별 암호화폐 종류, 그 다음에 암호화폐 분류, 암호화폐 역사. 오늘 이거를 좀 제가 여러분들한테 올려드릴 테니까 빨리 넘어가면은 화면을 캡처 해가지고 한번 보시는 것도 괜찮겠습니다. 비트코인은 비머니, 비트골드, 이캐시, 해시캐시. 자, 비트코인의 계열은 여기 비트코인 계열이 이렇게 쭉 있어요. 비트코인의 계열로 태어난 놈들을 말하는 거죠. 쭉 보시면 여러분들이 뭐 낯익은 코인, 뭐 모나코인, 버트코인 뭐 이렇게 쭉 있고, 이더리움 계열은 도지, 레이든 뭐 이렇게 쭉 있습니다. 쭉 보시면 플랫폼 코인은 레오, 뭐 아크, 이런 하이콘 이런 게 있고, 유틸리티 토큰이라고 해서 기프트, 여기에 비체인이 들어가 있죠. 결제 코인은 글로, 쭉 올려드릴까요? 화면이 가려니까 쭉 여기 이 도표를 보시고, 아, 나는 비트코인 계열의 코인을 가지고 있구나, 이더리움 코인 계열에 가지고 있구나, 결제 코인이구나, 내가 들고 있는 코인이 결제 코인인지 증권형 토큰인지 게임 토큰인지를 알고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 게임 토큰이라고 여기 있죠. 증권 토큰 밑에 이 내가 들고 있는 코인이 어느 계열이고 어느 토큰인지도 모르시는 분이 상당수가 많습니다. 100명 중에 한 80명, 90명은 내가 들고 있는 코인이 사물 인터넷 코인인지 분산 클라우드 코인인지 게임용 게임 토큰인지 결제 코인인지 플랫폼 코인인지 다 이게 틀립니다. 그런 걸 좀 알고 코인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 제가 사진을 좀 잠깐 내려드릴 테니까 화면을 캡처하시기 바랍니다. 예, 됐죠? 예, 보시면, 암호화폐 종류, 그 다음에 국가별 코인들이 이렇게 쭉 나와 있어요. 제가 누차 하지만, 말씀을 드리지만, 내가 들고 있는 코인이 어느 코인인지, 어느 국가의 코인인지를 아셔야 돼요. 자, 국가 지역 코인, 경북 코인, 김포페이, 노원페이, 서울페이, 울산페이, 페트로 이렇게 돼 있어요. 논란 중인 코인은 블랙셀하고 이렇게 원코인, 이드, 코인업 이런 것들이 지금 좀 말이 많은 코인이 논란이 되고 있는 코인이에요. 자, 여기 보면은 국가 지역 코인과 거래소 코인. 여러분들 거래소 코인을 많이 들고 있죠. 그런데 거래소가 없어진다 하면은 거래소 코인이 어떻게 되죠? 없어집니다. 여기 거래소 코인에서 후오비 코인이 있죠. 후오비 코인. 후오비 코인이 있고 바이낸스 코인 있고, 여기 쭉 바이낸스 코인 있지 않습니까? 중간 지점에 이런 거를 여러분들 보셔야 돼요. 여기 보면 바이낸스 코인, 그죠? 바이낸스 코인, 예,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코인업, 이렇게 내가 들고 있는 코인들을 쭉 보셔야 돼요. 쭉 보시면은 이더리움 계열 코인, 리플 코인, 리플 계열, 그 다음에 플랫폼 코인, 이렇게 쭉 있습니다. 여러분들 꼭 이거를 참고로 하세요. 그리고 이것을 복사를 해가지고 제가 한번 올려드릴 테니까 보시고, 최소한도 내가 들고 있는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는 알고 계셔야 돼. 그것도 모르고 돈 벌면 안 되잖아요. 요거는 이제 내리고 여러분들 다 캡처 하세요.
자, 예. 이분이 누구예요? 비체인의 CEO입니다. CEO. 굉장히 젊죠? 관상상으로는 굉장히 영리하게 생겼어요. 뿔테 안경에. <laughs> 굉장히 일을 잘합니다. 일을 잘해요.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비체인에 대해서 방송을 했고요. 여러분도 꼭 비체인을 공부해서 좋은 수익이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8억 개에서 7억 개 동결시키고 소각한다면 1억 4천만 밖에 없어요. 그러면 뻔한 거 아닙니까? 가두리도 이런 가두리가 없지. 이거는 가격을 예측하지 마세요. 판단은 여러분이 하세요. 이렇게 손에 쥐어주고 밥상을 차려줘도 못 먹으면 어쩔 수 없어요. 그건 내 복이니 하고. 그래도 안 되면 아, 난 조상님이 도와주지 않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오늘 2019년 12월 23일 오후 방송 비체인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봤습니다. 이건 긴급 뉴스였어요. 정보고. 뭐든지 정보가 빠르고 정확하면 뭐가 따라옵니다. 그건 여러분이 판단하시고 좋아요, 구독을 해놓으시고 알람 설정을 해놓으시면 이러한 긴급 정보가 있으면 바로바로 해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요 알람 설정을 해놓으시면 이러한 여러분이 들고 있는 코인이든 어떤 코인이든 새로운 정확하고 팩트가 있는 거는 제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꼭 부탁 좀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 알람 설정 해놓으면 그때그때 그 정보가 들어오면은 제가 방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마음 놓고 출발하셔도 되겠습니다. 대단한 정보였어요. 감사합니다.